칠월 구일 수요일 생명의 삶 묵상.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께 우리를 마음껏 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삶에 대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는 과거에 교회를 박해하던 자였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회심해 예수님을 위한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구원받은 이후 맡겨진 사명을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으며 디모데에게도 동일한 사명을 요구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라고 고백하며 과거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교회를 파괴하려 했던 자신의 모습을 기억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그에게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모든 죄를 덮으시고 용서하셨을 뿐 아니라 그에게 복음 전도자라는 놀라운 직분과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사명에 생명도 아끼지 않고 충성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각자의 삶을 돌아보면 바울처럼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우리의 욕심과 정욕을 따라 살아왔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반역했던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사람들을 통해 복음을 알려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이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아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부르십니다. 이 싸움은 내면에서 벌어지는 죄의 유혹과의 싸움이며 세상 가치관과의 맞서는 영적 싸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지속적으로 감사하며 영적 전쟁을 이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감사 속에 당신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로 승리를 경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싸워야 하는 이유는 바로 맡겨주신 사명을 귀히 여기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영적 아들이기에 바울은 그에게 맡겨진 사명을 소중히 여기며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권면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영적 스승이자 아버지 같은 존재로 격려와 지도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디모데에게 주어진 사명은 단순히 직분을 수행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권위를 따라 교회의 순결을 지키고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디모데는 하나님께 받은 이 사명을 소중히 여기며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충성되게 감당하고자 했습니다. 이런 그의 충성된 마음이 혼란하고 어려운 사역의 한복판에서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계속 싸우게 했던 것입니다. 디모데에게 주어진 사명은 곧 우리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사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디모데가 바울의 가르침과 본을 통해 믿음의 중요성을 깨닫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법을 배웠던 것처럼 우리가 맡은 사명을 귀하게 여기며 충성할 때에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는 종종 연약하여 믿음을 포기하려는 유혹에 빠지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풍요와 유혹 앞에서 흔들리는 이들을 돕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직분과 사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열심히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의 헌신과 충성이 결국 공동체 전체를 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죄인 괴수였던 자신을 구원하시고 사도의 직분을 맡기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격했습니다. 그 감사의 마음으로 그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구원의 은혜를 주셨고 사명의 자리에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에 대한 감사와 보답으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연약하고 미련하며 자격 없는 우리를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 은혜로 거듭났으니 이제 한평생 주님의 일에 동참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 붙들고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주님의 군사로서 늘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